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서예아 티비의 희망의 서아예요. 오늘은 저희 제가 어, 하서예아에서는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어, 이런 약간 새, 새 거인 요런 물건이나 소품들을 함께 뜯어보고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짠! 와, 귀엽네요. 큐브가 원래 사이즈는 엄청 큰데 와, 초미니로 나왔네요. 참 귀엽습니다. 여러분, 저는 큐브를 못 맞춰가지고 여러분께서 이 큐브가 귀여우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 아, 귀여워! 와, 이거 여러분 아시나요? 일단은 뜯어볼게요. 짠! 헉, 귀엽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여기를 하면 지우개가 나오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워지는 책상이라서요. 어? 뭐지? 아, 지우개를 지워야지. 이렇게 지우면 이렇게 뭐냐 만들어 볼게요. 지우개 가루가 남잖아요. 그럴 때 치우기 힘들죠? 앞에 있는 이 돌돌 마리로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 지우개가 감쪽같이 사라진답니다. 신기하죠? 그렇게 남은 지우개는 여기에 붙어서 그러고 저 그냥 뗄게요. 귀엽죠? 다음 거는 짠! 와! 이것도 아까 봤던 이 큐브처럼 초미니인데요. 왜 자꾸 막 초미니가 나오는 거죠? 초미니 삼총사! 하타라타타타타타! 죄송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그래가지고 이 초미니 삼총사들 중에서 어, 엄청 귀여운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자, 바로 열고 만납시다. 지금 현재 연 상태고요. 보면 오! 어, 요렇게 종류는 네 가지가 있어요. 이거 말고 포켓몬도 있고 뭐 산리오도 있고. 그런데 먼저 몰랑이 아트, 그 다음에 몰랑이 약간 밍크랑 뚜! 약간 이런 거. 와, 이렇게 줄도 있네요. 다음은 바나나! 귀여운 바나나! 다음은 이렇게 몰랑이 삼총사가 자네요. 아까 봤듯이 이것도 삼총사인데. <laughs> 자, 어쨌든 여기다가 제가 하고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써볼게요.
자, 그럼 대충 썼거든요. 어, 일단은 일단 함께 봐볼게요. 여기다가 글씨 좀 못 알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하서예아 구독, 좋아요는 필수! 네, 잘 가시고요. 다음! 와, 나타났잖아! 와, 정말 귀엽네요. 일단 봤을 때로는 스누피하고 뭐 이상한 괴상 이상한 거가 있고요. 네, 영어는 뭔지 알아보진 못했지만, 자, 함께 보실래요? 쓰리, 투, 원, 개봉! 따라다라따 따라바라. 그것까진 아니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본다면, 와, 이렇게 아이스크림하고 이런 게 재밌는 게 많네요. 와, 정말 귀엽습니다. 정말 귀엽고요. 어? 이게 뭐지? 물음표도 있는데. 여러분, 냄새 다르 여기 딸기 나고 여기 약간 이상한 냄새 나죠. 사실은 원래 이게 아시래요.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게 라면 지우개예요. 해서 이것도 보나마나 이렇게 잘 지워지는 건데 이 냄새가 진짜 불쾌해요. 와, 맛, 냄새 맡았다가는 와. 그리고 냄새 맡을 때는 코를 약간 요렇게 해서 맡으셔야 돼요. 알겠죠? 위험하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네. 선물 포장 그 뜯는 느낌인데. 음, 이번에는 제가 비빔면이에요. 이거는 향, 향나는 지우개. 이걸 제가 일주일간 이렇게 해놨거든요. 냄새 맡아볼게요. 오, 뭐야, 붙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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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변했다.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붙었다는 건 괜찮고 여기 뒤에는 안 붙었잖아요. 냄새가 좀 그래도 예쁘긴 예쁘네요. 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쁜 것들이 나오는데, 자, 먼저 여러분들이 자, 봐주세요. 일 번 미니큐브, 이 번 라면 지우개, 삼 번 미니수첩! 그것도 몰랑이 이거, 사 번 이렇게 이 지우개, 오 번 네 칸의 메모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음, 제가 사실은 여러분께 할, 할 게 있어요. 하, 할, 어, 여러분 있잖아요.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를 일단은 댓글에 쓰셔가지고 꼭, 어, 갖고 싶은 걸 써주세요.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음, 그래가지고 요거 자, 미니큐브, 라면 지우개, 미니 수첩, 지우개, 메모지, 스누피, 스누피 이 핑크색 갖고 싶은 걸 말씀해드리면 제가 그 댓글을 읽고 나서 뭔가를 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부터 저희가 커, 커뮤니티를 시작했어요. 커뮤니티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저희 동영상 앱에 들어가시면 커뮤니티가 나와요. 거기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꼭 그거 댓글 해주세요. 눌러가지고 참여해주세요. 꼭 투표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